비싸 보이네.
이거 그 사람이 지금 루이비통 가방 디자인 그거 작가 작품을 그런 사용해가지고 루이비통 가방에서 지금 디자인하고 그 때문에 아마 다 봐본 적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그러니까 현대를 아마 일본 사람이 근데 그 작가를 되게 싫어해요.
음.
<laughs> 현대 일본가 그런 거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데 밖에서 보면 그런 만화 문화가 되게 심하게 보이니까 그 때문에 되게 상 많이 받았어요.
어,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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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이가.
음,
근데 일본 사람이 좀 싫어하는 <laughs> 사람이 되게 많아가지고 근데 옛날에 그 사람이 작품이에요.
음.
되게 틀려져. 아까 그것도 좀 만드시고. 이것도
내가 재밌네.
안디 흑이라는 킥복서 아니고 K1 선수 아세요?
어, K1. 아, K1
그 사람이를 그거 좀 기모노 입고 그렇게 그리는 너무 많은 쇼군 사마?
모델. 어,
이런 왕 같은 사람가 많이 갖고 있던 그림인데 그 안에 잘 보면
음,
음.
그 안에 현대 건물가 많이 생기고 도쿄를 모양을
어.
아,
그리고 있는 거 아마 보일 것 같아요. 또 아직 좀 남아있지만 좀 도쿄 도시가 아마 롯폰기 힐즈도 보이고.
저기 50년대쯤 되나요?
어,
<laughs> 아, 이거 그림이에요?
50년대 그죠? 그 시대를 상징하는 시대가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랑 합쳐서, 예, 예,
결합시켜놨지. 현대하고.
현대와 과거.
결합해서
아, 예.
합쳐서 그런 그림가 요즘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 나라라는 거는 뭐냐?
어, 정체성에 대해서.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작가들이.
어, 음,
이것도 야마구치 아키라 작품이고, 이거는 야마모토 타로라는 작품인데, 그것도 화에 대해서 수목은 절대 안 해요.
음, 야, 독특하네.
네, 한국화는 조금만 쓰지만 중국화는 데미안 하스트라는 작가인데요. 그 사람이 영국의 작가예요.
영국 사람.
예, 영국 사람이죠. 그거 잘 보이면 그거 진짜로 소를 잘라서,
아,
소야? 난 낙타인 줄 알았는데.
예, 소예요.
<laughs> 난 낙한 줄 알았어.
소 잘라서, 예, 그거는 돼지 잘라서, 그거가 현대 작가라고 해가지고.
어,
네, 아마
저거
반을 자른 거네, 여기를.
예, 묘 걸려가지고 죽었던 돼지.
어,
그거가 지금 문제가 진짜 많잖아요.
어,
근데 이건 안 잘랐네.
예, 되게 비싸서 누구나 안 사요.
데미안 허스트?
예, 데미안 하스트랑.
음, 어이, 멋있다.
저건 신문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예, 아마 신문에서.
네.
야, 이거.
그것도 데미안 하스트.
응.
네. 그 사람이는 자기가 안 그려요. 자기가 안 사용해요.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해달라고 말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가 다 해요.
어, 예.
아까 작품도 아까 무라카미 타카시 다 유명한 작가는 자기가 안 그려요.
어, 다 시켜요.
예, 다 시켜가지고, 예, 맞아요. 아마 50년 정도 스타프가 있고 다 시켜요. 예.
그러니까 아이디어만 있으면 되네.
예, 아이디어 있고 이렇게 하는 작가들이에요. 아, 이거는 진심가 안 좋네. 예, 그 작가는, 예, 제가 제일 지금 좋아하는 일본 작가인데, 그 미야나가 아이코라는 작가인데, 그거 나프탈린?
나비인가? 어,
나프탈린 아세요?
아, 진짜?
나프탈린.
예, 나프탈린 사용해가지고 만들었던 작품인데, 그거는 초서 같은 거는 원래 있어야 되잖아요.
아, 저 나쁘구나.
다 마지막에 없어져요.
음.
그런 마음이가 이쁘고 우리가 하고 싶은 그런 세상, 그리고 우리가 나왔던 좀 있지만 다음에는 다 없어져도 다른 사람이 마음에 있고 싶다라는 말이 대해서 만들는 작가.
어, 이게 사라져도 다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간다.
예, 예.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다 없어져요.
아, 상징적이네.
그 중국의 예술을 제기하고, 중국 전통 예술을 제기하고 현대 예술을 제기를
예.
세탁기.
세탁기에, 어,
세탁기에
음,
어, 예, 예, 돌려가지고, 어, <laughs>
뒤섞어가지고 돌려가지고 나왔던 작품.
캐츠 출연했습니다.
예?
뮤지컬 캐츠에 보면 저렇게 그리고 나오잖아요.
아, 그거요?
네, 사람 얼굴.
그쪽이요? 아, 그쪽에는 아마 다 토끼랑, 토끼하고 그 강아지를 섞어서 했다.
아, 토끼야? 어, 토끼랑 강아지랑 섞어놓은 거예요?
예.
어,
<laughs> 섞어서 있는 사람이. 그거에 지금 우리가 사람이보다 그거를 강아지나 펫를 중요하고 생각한다.
어, 사람보다 페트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런 시대가 왔다.
어,
이거는 미국 작가.
이것도 좀 전쟁의 분위기가 있네.
맞아요. 전장 이야기. 예. 그거는 알고 있죠.
백남준이죠?
네, 백남준.
어,
네, 지금
어, 예.
아, 거기는 아니고, 아, 다른 작가. 백남준 때문에 되게 한국에는 미디어 쪽이 미술가 되게 세요.
음, 아, 그래요?
미디어 하고 싶은 사람이 진짜 한국에 많이 와요.
아, 그래요?
예, 예, 한국으로 와요.
한국으로 와요?
예, 미디어도, 서울 미디어도 페스티벌이나 그런 거 진짜 좋은 작가 많이 났고.
어, 그러니까 백남준 그 다음 세대들도 인정받습니까?
예, 인정 많이 받아고 있어요.
아,
백남준 때문에 되게 한국에, 예, 올라갔어요.
올라갔구나. 예. 아, 멋있다.
이것도 백남준은 원래 미술을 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음악이 했던 사람, 예, 음악이 했던 사람이라서, 예, 그거도 일본 작가인데 그 백남준에서 영향 받아가지고 그거 차랑 그거 섞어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하는 소리를 사용해가지고 작품하는 사람.
음악 했었죠. 예, 예. 독일에서. 예. 음, 소리?
음악을.
예, 이거 위에 있는 차 있잖아요. 그거 밑에 있는 그거 뭐라고 해요?
예, 예. 예, 예. 그거하고 부딪히게.
그거를 이렇게 돼요. 예, 부딪히게 해가지고 소리 나오잖아.
응. 아, 그 소리가 이 작품이에요?
예, 그 소리로 사용해가지고 노래, 음악이
어. <laughs>
아, 이렇게.
예, 예, 그런
참, 희한하네.
캐스터네츠처럼 그 소리가 나오는 거구나.
옆에 있는 그런 것도 되게 소리 나잖아요. 그런 것도 다 사용해가지고 음악이 만들어요.
어, 그,